내가 사고를 내는 거 말고도 내가 당하는 일도 생길 수도 있다는.
네, 뭐 버스 타다가 넘어졌어, 뭐 이렇게 미끄러졌어, 어, 부딪혔어, 뭐 지하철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가 있죠.
네. 음. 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천년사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뭐 시청자들이 좀 좋아할 만한 또 주제를 제가 들고 왔는데, 선생님 채널을 시청하시고 구독하시는 분들이 이 이제 선생님 채널을 통해서 뭐 이런 띠별 운세와 또 다양한 이야기와 그리고 선생님이 또 이런 행사하시는 모습들을 많이들 시청해 주셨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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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지금 현재 천년사 티비 채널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만 해주세요.
어, 어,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, 어, 천년사. <laughs> 네, 천년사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앞으로 또 구독해 주시고 시청자 여러분, <laughs> 예, 너무나 감사합니다. 예, 앞으로는 더 유익하게끔 더 좋은 정보를 드리는 영상들 많이 찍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첫 번째로 이게 이제 그 띠별 운세를 선생님과 지금까지 이제 쭉 알아봤잖아요.
<laughs> 네, 네, 네.
근데 이게 선생님 뭐 어떤 월도 간혹가다 중요하다 얘기하시고 방향도 얘기를 해주셨고 그 주소지도 얘기를 여러 번 해주셨어요.
어, 그렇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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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제가 월별 운세를 좀 파헤쳐 볼까 하는데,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신년 운세를 좀 미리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 타이밍이긴 하지만은 시월 달 양력으로 십일월 달 연말 전이잖아요.
아, 월별. 네, 네, 네,
이제 이 연말 전에 시월 달 십일월 달 월별 운세를 이제 띠별로 좀 파헤쳐 볼게요.
네, 네,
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제가 질문을 드리면은 그냥 그 달에 느껴지시는 그대로 영상 속에 담아주시면 되세요.
네, 네, 알겠습니다.
당황하시면 안 되세요.
네, 안 당황하겠습니다.
<laughs> 예. 자, 첫 번째 이제 삼재인 눌삼재인은 이제 쥐띠분들 시간인데, 쥐띠분들 이제 운세도 쭉 알려주셨지만은 이 양력으로 이제 다가오는 시월, 십일월 달 운세에 어떤 좀 변화들이 생길까요?
<laughs> 네, 네. 어, 시월 달, 십일월 달이라고 하면 음력으로는 이제 팔월 말 정도, 구월, 시월 이렇게 되겠습니다.
네.
어, 전체적인 운세들은 삼재이지만 초반과 중반 운에 비해서 후반기에 지금 구, 시월 달의 운은 조금은 훨씬 좀 나으신 분도 있고 또 힘드신 분들도 다 있잖아요. 근데 네, 네.
시월, 십일월 달.
근데 또 제가 또 얘기하지만 연월일시 본인의 사주에 따라서 운은 틀려질 수 있다는 점, 어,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이제 뭐, 어, 쥐띠 이렇게 보편적으로 해서 보게 되면 그래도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이면서도 조금, 어, 운전하시는 분들은 또 운전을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나 딱 싶습니다.
음, 음,
시월 달, 십일월 달에 금전의 운은 조금은 나아질 수는 있으나 환경을 너무나 또 바쁘게끔 움직이다 보니까 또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사고수라든지 우리 넘어지거나 부딪히는 수준도 또 다치는 운이기도 하고, 어, 운전대를 잡아서 만약에 뭐, 어, 우리 딱지를 끊어 뭐 이런 것도 사고수의 일종이거든요.
음, 음,
네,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.
음, 네네네.
네.
음, 어떻게 보면 운전하고 다니다가 내가 접촉사고를 낼 수도 있는 거고, 내가 사고를 내는 거 말고도 내가 당하는 일도 생길 수도 있다는.
네. 네, 뭐 버스 타다가 넘어졌어. 뭐 이렇게 미끄러졌어.
네. 음.
어, 부딪혔어.
네.
뭐 지하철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가 있죠.
네. 이게 양력 기준으로 이제 일반인들이 좀 이해하기 편하게끔 시월달, 십일월달 운세를 찝어주셨는데 이게 열두 달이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열두 달 전체 달을 봤을 때 쥐띠분들 시월달, 십일월달에 운기는 좀 그러면 어떤 거예요?
운기는 금전을 벌 수 있게끔 자꾸만 환경을 만드는 수준이기 때문에 좀 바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
어, 직장을 안 다니셨던 분들도 직장을 다니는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취업 때문에 뭔가 그 다음에 직장을 막 들어가신 분들도 안정되려고 많이 움직이는 수준.
어. 음.
그리고 사업하시거나 아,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금전이 좀 메말랐던 부분들이 많이 움직이면서 어, 활동을 하면서요 금전을 버는 환경을 만드는 운, 그 다음에 학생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
음. 네. 음. 네.
뭔가의 시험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뭔가 환경을 만들어서 공부를 하게끔 뭔가 위에 단계로 움직이는 그 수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그러면은 제가 정리를 감히 해보자면은 이 쥐띠분들 시월달 양력 십일월달 운세는 뭔가 좀 이루기 위해서 좀 움직이고, 어, 어,
움직이는 운, 네. 바쁘게 움직인다. 네, 바쁘게 움직이는 운이다.
아, 좋습니다.
네.
쥐띠분들의 또 선생님이 양력으로 시월달, 십일월달 월별 운세를 찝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또 쥐띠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이천이십삼 년도 마무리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마무리도 열심히 잘 하시고, 어, 새로이 들어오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좋은 일들을 많이 만드는 기운 되시기를 천년사에서 기원 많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